예. 밥 먹자.
아니, 또 나래.
꾸미느라 코트 입고 왔는데 우산 없어가지고 비를 다 맞았대.
어.
<laughs>
너 의사 가져왔어?
아니 잠깐만.
난 사실은 좀 발견했어요.
너, 너 근데 수업 있어?
나 이제 없어. 나 이제 세 시에 근데 들어갈 수 있어.
개나이스. 아 그래? <laughs> 아니 내가 너한테 그래서 나 기숙사 문 좀 열어줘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너도 갈 곳이 없구나. 나랑 같이 있자.
아무래도 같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말씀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 왜?
아멘.
아, 네. 갑자기 오지게 진, 그러니까 물론 기도는 진지하게 하는 게 맞는데 <laughs>
오지게 진짜.
아니, 너가 이렇게 진지한 모습을 잘 먹겠습니다.
진짜로 진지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기도해줘서 고마워, 시연아.
내가 더 고마워.
저희는 갈 곳이 없어요. <laughs> 도대체 수업을 왜 두 시 반에나 시작하냐고.
근데 시간은
What time is it? 아씨, 팔 분!
한 시 팔 분! 윤서의 수업까지 오십이 분 남았습니다.
나! <laughs> 아니지, 두 시 반이라니까?
아, 두 시 반이야?
그럼 한 시간 넘게 남았어.
아무래도 어,
그리고 영명이가 기숙사에 들어갈까지 두 시간?
두 시간?
아니, 한 시간 오십이 분 남았습니다.
한 시간 오십이 분 남았습니다.
우리는 루사모라는 이름답게 예.
아무래도, 아무래도 준비 완료!
준비됐니, 영명? 완료! 응, 멋있겠다. <laughs> 아, 피곤해.
이거 뭐라?
이렇게 짠, 짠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짠. 어, 다 먹었지롱.
응. 하나는 물이고 반 나눌까?
반을 어떻게 나눠?
내가
봉다리에 담아가.
고민돼. 아니 근데 아니 냉장고 통 곧 하니까
그러니까.
그 안에 다 못 먹어?
먹을 수는 있어.
실망하지 마, 류정.
음.
이제 지금 골랐어 이.
골라 제일 실해 보이는 걸로. 야, 근데 애기들이랑 먹어.
응. 아, 그래?
응. 얘들아, 제가 딸기 나왔어. 어, 언니 저 딸기 알러지가 있어서요. <laughs> 잘못했어요. 와, 정이랑 방 쓰는 애기들은 좋겠다.
와, 부럽다.
음. 와, 맛있겠다.
아, 진짜.
야, 윤수야, 너 말하자.
하나, 둘, 셋 하면 잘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와, 맛있게 드세요.
하주는 거.
와. 오석한다며요, 오빠.
근데 생각보다 저희 세대만큼 많이 놀았던 세대가 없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가 아니라 진짜 맞아.
비교 비교가 안 되잖아.
어.
난 어? 이때 다 나가서 놀지 않아 했는데 아니?
<laughs>
우리는 날 잡고 놀아.
아, 근데 뭔가 우리는 그게 그때 당시에 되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
나도.
난 다 그런 줄 알았어.
나 다 그런 줄 알았어.
그냥 진짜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 나 진짜 놀랐던 게 아니 수요일 다음 날이 수요일인데 화요일 저녁에 새내기들이 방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저희.
그 나도 원래 나가도 되는 거야.
근데 나도 놀랐어. 놀랐어.
아, 어제.
어, 나도 놀랐어.
나는 방에 들어가 나 혼자 너무 쉴 생각이 너무 좋아서
우리는 그때 그 시간이면 노래방 한 시간짜리 갑자기 두 시간 돼가지고 왜 안 끝나지?
노래방, 볼링.
어, 쉴 때.
이번에 한스트 끝나고도 주말에 안 놀고 집 가는 세상 엄청 많았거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우리는 무조건 집, 그 당일날 컴포터블 피자, 그 다음날 뭐
응.
우리 그때 어디 갔더라?
축구.
아, 맞아, 축구했다, 축구.
축구, 뭐 볼링, 노래방, 뭐 그래 기타 등등을 다 그 주에 했는데.
축구가 개웃기네.
애초에 이 학기 때 우리 동아리 공연 보러 간 것도 다른 세대들 놀랐었어.
흥미. 응.
단체
맞아, 단체로 동아리 보는.
우리 막 네오 공연 이런 거 막 여섯 명 일곱 명씩 갔잖아.
아, 아, 아.
어, 우리한테는 기본이었는데.
근데 그냥 그냥 우린 노는 걸 좋아해서 그래. 사이가 좋다기보다 그냥 노는 게 좋아서 그래. 아니, 사이도 좋지 당연히.
그래서 막 제 그 동아리 선배들이 세대가 다 여자친구인 줄 알았대요. 여자친구 어, 왜 이렇게 많이 바뀌지?
약간 근데 미쳐 있었어 그때 좀.
매일 새벽 세 시에 퇴근이었어.
응.
진짜로. 아니, 내가 그 뭐였지? 내가 그날 좀 늦게 들어갔었어, 그 기숙사에.
응.
늦게 이렇게 한 1시, 두 시쯤에 들어갔는데 원윤서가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어? 하고 이제 있었는데 그 내가 좀 감기가 좀 밝잖아.
어, 반찬이 더 맛있네.
응.
다섯 시에 들어오는 거야, 얘가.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물어봤더니 놀고 왔다는 거야. <laughs> 사람들이랑.
이게 수업을 뺄 수는 있어도 노는 건 절대 못 빼.
그렇지.
그게 있었어 애들이.
노는 거에서 나 빼면 서운해.
진짜.
아니 일단 근데 사실 세즈가 그렇게 초반에 치고 나가는 거는 약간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팀 사람들이 갑자기 거기서 서포트를 너무 많이 줬어. <laughs>
어. 그, 그리고 약간 분위기가 새내기가 하자는데 안 해? 약간 이런, 이것도 약간 있어.
음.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 오늘 세연이 수료식 날이거든요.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
와, 이게 정인우의 전화도 세연아.
어.
수료 축하해. 하나, 둘, 셋. 수련아, 수료 축하해. 세연아, 진짜 고생했다. 내 일윤서 구독자님께 한마디만 해줘. 지금 찍고 있어.
오케이. 일윤서 구독자님들 남자가 돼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세연씨. 연락 자주 해라. 자, 하나, 둘, 셋. 부르주아 화이팅! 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우선 귀한 예배의 자리에 초대해 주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런 거 담아줘야 된다. 은혜가 졌어요.
아이 유튜브 중독이네 이거.
중독이야 얘 뭐야?
아, 저, 저.
아, 야, 정아 이거 일본에서 샀어. <laughs> 근데 우리 뭐 하려고 만난 거야?
아니 이거 주려고 만났잖아.
아, 그런 거야? 호각 뭐야?
생일 축하해.
근데 내가 그때 말할 때도 하고 있었어?
응.
응. 아, 그래? 우리 이미 진행 중이었어.
이미 배송 중이었어 그날.
아, 신난다. 아, 고마워.
맞아, 뒤에 불렀네.
일곱
나 B조! 나 B조! 뭐지? 레드벨벳 빨간 빨간 맛. 뭐지? 레드벨벳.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해, 멍청해서 못해.